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일센치 약모밀 앰플 민감피부용 이란 제품을 발견했어. 진정 효과가 좋다고 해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봤지. 사용해보니 앰플 제형이 정말 물 같은데도 보습력이 괜찮더라고. 특히 아기 태열에 효과적이라고 하니 목욕 후 화장솜에 묻혀서 사용해봤는데 하루하루 붉은기가 진정되는 게 눈에 띄었어. 다만 약간의 끈적임이 있지만 흡수되는 건 금방이라 괜찮았어. 용량도 많아서 듬뿍 쓸 수 있으니 아기 피부 관리에 최고인 것 같아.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프레티 리얼 비타 하이드로겔 아이패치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 눈가에 집중 케어를 할 수 있는 60매입 제품인데 하이드로겔이라 촉촉함이 장난 아니야. 10가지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생기와 활력을 부여해주고 밀착력이 좋고 흘러내리지 않아서 이동 중에도 걱정 없더라고. 사용 후에는 눈가가 확실히 촉촉해지고 밝아지는 느낌이었어. 특히 예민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완전 대만족. 가격도 착하니 계속 써볼 만하겠어. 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